자, 신성델타테크가 오늘 상승을 이어가나 싶었는데 아쉽게도 삼 퍼센트 정도에서 머물고 있어요. 지금 올라갈만 하니까 갑작스럽게 주가가 꺾인 모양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객관적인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의 주가 전망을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잘 따라와 주셔야 되는데, 자, 신성델타테크는 지금 단기적으로 이번에 또 특허 관련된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기존에도 우리가 여러 번 겪었다시피 한번 상승을 만들어낸 이후에 또 하락이 이어지고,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아직까지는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날 수 있는 타점들, 그러니까 계속 보유하기보다 이런 구간에서 매도하고 다시 한번 이런 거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오늘 이 전체적인 흐름을 같이 볼 필요가 있는데, 자, 분차트상으로 분석을 해보면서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한 상황에서 횡보를 하다가 장이 마감되고 결국에 상한가까지 안착이 됐었죠. 그리고 나서 오늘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온 건데, 오늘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매수세가 들어오긴 했지만 이걸 이어가지 못하고 주가가 한 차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거래량 터진 거 보면 물량이 상당히 나온 것을 볼 수 있는데, 아니 도대체 어디 있던 물량들이 여기서 튀어나온 것인가, 이런 것들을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이게 물량이 어떻게 나올 만한 구간인지 아니면은 갑작스럽게 나온 건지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해야지, 아, 물량을 소화해내는 과정이구나, 혹은 아, 이게 뭔가 잘못된 거구나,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봤을 때 기존에 올라가다가 횡보하던 구간이 만들어졌던 구간, 딱 이 구간이 구만 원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다가도 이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고, 객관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여기에서 사람들이 들어갔을 때, 아, 이게 저점이지 않을까, 여기서 지지받지 않을까 막연한 기대감으로 들어갔다가 주가가 하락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야말로 존버를 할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육 개월 만에 내가 매수했던 가격까지 올라오니까 급하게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게다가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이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중동 쪽 전쟁 이슈로 인해서 시장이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 기존의 매물대에서 급하게 물량들이 나온 것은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추가적인 매도세, 그러니까 단기적인 매도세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이 안정화가 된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겠지만, 지금 전쟁 이슈가 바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지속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보통 이런 것들이 이, 삼 일 정도는 가기 때문에, 일단 주말이 껴있기 때문에 이 전쟁 이슈가 또 주말간에 어떤 이슈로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가면서 매매할 필요가 있는데, 저는 근데 여기서 결국에 신성 델타테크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이유가, 기존에도 그랬지만 항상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온 이후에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뿐만 아니라 기존에도 이런 식으로 항상 올라가기 전엔 이런 매집 신호들이 나왔고, 여기서 올라갔고, 여기서 매집 신호 올라갔고, 자, 이 정도가 되면은 그냥 이게 단순히 지표로 나타낸 게 우연이 아니라 거의 뭐 과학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매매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타점들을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존에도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보면서 십일월 삼십일에 영상을 찍었을 때 예상치 못한 폭풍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육만 오천 원 했을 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 함께 매매하신 분들은 좀 더 빠른 타이밍에 들어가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 매수 타점으로 들어간 다음에 어디에서 매도해라? 여기 십일만 원에서 매도해라 라고 대놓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타점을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이미 한 차례 수익을 받고 그 다음 차례를 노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삼월 이십일에도 다시 한번 영상을 찍으면서 슬슬 뭔가 기운이 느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원래대로라면 좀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 있었는데 생각보다 시장이 좀 더디게 흐르면서 이렇게 지지 구간을 만들어냈고, 결국에 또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여기서부터 급등을 또 만들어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고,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은 이번 영상만큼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혼자서 매매하려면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우리가 정보를 따라가다 보면 올라가고 난 다음에 뛰어들려고 하니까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지도 잡는 게 어렵다 보니까, 물론 매수만 잘하게 되면은 매도는 쉬워지지만 이런 것들을 좀 더 기술적으로 최대한 싸게 사고 비싸게 팔기 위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매매를 하고 있고, 지금 또 역시 마찬가지로 신성델타테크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매도 타점 저와 함께 잡아가실 분들은 제 번호로 신성이라고 남겨주시면은 그분들한테는 이 타점들 모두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런 내용들을 잘 따라오셔가지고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신성델타테크는 초전도체 관련주로 앞으로 굉장히 큰 기대감을 갖고 있지만 아직까지 기대감이기 때문에 이게 상용화까지 그리고 뭐 본격적인 사업이 될 때까지는 정말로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기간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만들어낼 거고, 이런 패턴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가는지 저희 채널을 통해서 같이 잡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앞으로 예측을, 그러니까 다음 주 예측을 해보자면 일단 여기 있는 물량들을 소화해낼 필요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시장이 좀 안정화가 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주말간 전쟁 이슈가 어느 정도 해소되고 추가 매수세가 들어올 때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낼 건데, 그렇게 상승을 만들어내면은 다시 한번 여기 십이만 원, 그러니까 뭐 좀 더 보수적으로 봤을 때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 구간까지 다시 한번 올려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다만 여기서 또 물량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면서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될지 홀딩을 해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객관적인 판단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유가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유연하게 대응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정해놓고 하는 것보다 물론 이렇게 안정되게 보수적으로 팔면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수익을 나올 수 있겠지만, 그동안 이 종목을 들고 있으면서 수익 보신 분들도 많지만 손실 보신 분들도 상당히 있단 말이에요. 아직까지 기대감을 갖고 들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어찌됐건 중요한 건 우리가 수익이기 때문에 투자의 제일 원칙이 뭡니까? 일단 수익을 보라는 거예요. 손실을 보지 않고 수익을 봐라. 이런 수익들을 점차적으로 쌓아가면서 우리가 주식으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속 보유하기보다 이런 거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다시 한번 매수하는, 이렇게 대놓고 세력들이 들어온다라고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가 이걸 지나쳐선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주식을 할 때도 그렇고 전쟁을 할 때도 그렇고 이순신 장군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다. 그러니까 백 번 싸워서 위태롭지 않으려면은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된다라는, 그래서 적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야지 우리가 위태롭지 않을 수 있고, 이런 거에서 매도를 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매집이 들어올 때 기회를 잡아갈 수 있는 거겠죠. 저희 채널 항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신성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이런 타점들을 잡아갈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물린 단가와 비중이 각각 개인마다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개별 점검이 필요한 시점이 바로 지금 시점이다. 지금 그래도 아직은 덜 올라갔기 때문에, 더 올라갈 일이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우리가 함께 점검을 해 나가면서 다음 목적지까지 함께 도달을 해 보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열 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칠만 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일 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여섯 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일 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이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여섯 배가 아니라 열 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열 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열다섯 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